저속노화 챗지피티가 알려준 그대로.
나 그냥 안 젊어지면 안 돼? 넌 늙어, 난 젊어질게. 누나가 좋아해 조금
그냥 붓기 빼고 싶은 날 얄쌍해졌어요.
먹어볼게요.
음. 귀찮아, 귀찮아. 와, 진짜. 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리입니다. 오늘은 저속노화 챗지피티가 알려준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고 양치를 할 때 맨손으로 양치하기. 저속노화 콘텐츠를 하는 이유는 정말 요즘에 에이아이가 알려주는 그런 것들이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을까, 플러스 뭐 하루 한다고 달라지진 않겠지만 그냥 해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삼십 대 초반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고속노화보다는 저속노화에 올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어제는 위를 쉬기 위해 저녁도 먹지 않았답니다. <laughs> 일단 빨리 씻어볼게. 아니, 오늘 스케줄이 빡빡하더라고요. 챗지피티가 짜준 게. 그래서 지금 이른 아침부터 후딱후딱 해야 되거든요.
상이, 상이, 성이 늙으면 안 돼요. 애기야. 상이, 상이 발 줘봐. 언니 발 한번 만지게 해줘. 상이 늙으면 안 돼요. 상이, 상이 언니랑 잤지 여기서. 봐봐. 어, 귀여워.
맨손으로 양치가 돼? 응. 응. 음, 어려워. 뭐야? 이렇게인데? 어려워. 진짜 약간 일어나자마자 뭐 안 떴는데 이게 떨려. 겨울에는 이런 약간 유분이 많은 제품 바르잖아요. 그래서 아침에는 세수 꼭 해줘야 돼. 맨손으로 양치하기 끝. 토너 패드. 요즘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인스타 광고 보고 샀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속건조 심하신 분들 써보세요. 세럼이에요. 폼클렌징 같죠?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왜, 왜, 왜? 우리 여기 여기 까치 까치.
아, 구름아. 야, 너 언니가 조용하랬지? 어? 엄마 방으로 도망가면 다야? 엄마 방으로 도망가면 다냐고. 어, 어. 나를 저렇게 사랑해줬다면. 야, 이 구름. 엄마, 나 오늘 챗지피티가 알려준 저속노화를 실천할 거거든? 근데 아침에 일어나다 나보고 왼손으로 양치하라 했다. 근데 왼손으로 양치하니까 제 뇌가 약간 깨이는 기분이야, 아침부터.
어, 나도 왼손으로 할, 안 되더라.
그리고 엄마 그 브러쉬 있지, 바디 브러쉬.
어.
이따 그거로 이 림프를 깨워줘야 되거든? 그 다음에 나 지금은 레몬즙과 올리브유를 먹으러 갔다 올게. 일단 물을 먹어요. 물은 어떻게 먹으라고 안 알려줬어. 그냥 정수로 먹어요. 그 다음에 원래는 제가 올리브유를 올리브유 레몬 해서 먹는 거 있죠. 그거 먹으려고 사놨거든요. 근데 군만두 구워 먹고 다 썼어요. <laughs> 되게 좋은 올리브유였는데. 그래서 짜란, <laughs> 이거로 먹겠습니다. 근데 뭔가 이게 나은 것 같아. 올리브유가 산화도 안 되고, 이거는 내가 공복에 먹어야 된대. 내가 위가 약하긴 하지만 난 이 비타민인 줄 알았는데 이게 올리브유였어요. 아주 세상이 좋아졌어. 어, 때려넣고. 아우, 어우, 새그러워. 벌써 이만큼이나 먹어봤다고요. 그래도. 여러분, 제 늙는 거를 막을 순 없지만 저도 이런 루틴을 좀 세워가지고 특히 피부 루틴을 세워서 조금씩 바꿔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진짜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처음에 할까 말까부터 홀팸들한테 물어봤던 그 제품이거든요. 얘는 톡스앤필 앵글 컷 리프팅 패치. 저는 사실 이런 리프팅 패치를 돈 주고 사본 적이 한 세 번 있는데 다 실패하고 몇 년간은 절대 이 귀에 거는 거는 사지 말자 해서 절대 안 샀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다가 톡스앤필에서 이제 마켓 제안이 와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이거는 해보시면 압니다, 여러분. 제 턱이 진짜 여기가 이제 이렇게 늘어졌었는데 지금 약간 그림자를 줘본다면 굉장히 얄쌍해졌어요. 그래서 뭔가 살 빠진 것 같고 여기 탄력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거의 하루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두 분이? 얘들아.
저는 하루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를 붙여주는데 피부 타입에 따라서 세 시간까지도 붙일 수 있는 그 제품이에요. 그래서 주말에는 더 오래 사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아침에 이거 붙이고 머리 말리셔도 좋고, 그냥 붓기 빼고 싶은 날, 나 오늘 붓기 빼야 된다, 예뻐 보여야 된다 싶은 날에 그냥 붙이시면 됩니다. 제가 마른 친구들한테 들었는데 그날 붓기는 그날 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의 일주일에 세 번에서 다섯 번은 꼭 붙여주고 있고, 약속 있는 날 이거를 붙이고 안 붙이고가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연말에 우리 중요한 약속들 많잖아요. 연말 지금이에요. 그래서 지그재그로 선런칭을 합니다. 이십칠 일에 마켓을 오픈할 건데 여섯 시부터 마켓은 오픈해 둘 거고요. 왜냐면 서버 터질까봐 오픈해 둘 거고, 여덟 시에 지그재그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아셨죠? 붙여볼게요. 깜짝 놀라십니다. 이홀리 마켓에서 사면 최다 구성에서는 한 장당 거의 사천삼백 원 꼴이에요. 사천삼백 원. 완전 싼 거죠. 일단 뜯으면 패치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거 진짜 넓거든요? 약간 도톰해서 무게감이 있고요. 국내에서 나온 이런 리프팅 패치 중에 겔 함량이 제일 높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무거워서 붙일 것이 많습니다. 이거 넥 패치 완전 길어요. 마른 분들은 이게 한 바퀴 돌아가다 못해서 이거를 자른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둘러지는 것을 봐서는 얘가 굉장히 긴 거고, 보여드릴게요. 얘를 떼. 짠. 그 스판덱스의 코일 원사기 때문에 굉장히 잘 늘어나는데, 귀 거는 거를 잡아서 살짝 늘려. 피부에 붙게 붙여도 되고 턱에 많이 붙게 붙여도 되는데, 오늘 저는 피부에 많이 붙일게요. 자, 걸어. 여기도 걸고. 진짜 좋은 거 여러분, 진짜 좋은 게 여기가 넓어요. 그래서 얘를 당겨서 여기까지 붙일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요만큼이 붙여지는 거예요. 요만큼이. 이게 귀가 진짜 하나도 안 아파요. 저는 정말 산부인과에서 유명한 대갈장군 애기로 태어났는데 어느 정도로 대갈장군이었는지 썰을 좀 풀어드리자면, 저희 어머니가 저 낳을 때 머리가 너무 커서 간호사 두 분이 저희 어머니 위에 올라가서 배를 누르시다가 배 위에 손바닥으로 멍이 들었다라는 썰이 있습니다. 내려오는 전설이에요. 그만큼 정말 대한민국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자이언트 빅 대갈장군 베이비였는데, 얘는 제가 진짜 말씀드리지만 귀가 안 아파요. 이게 왜 안 아프냐면 잘 늘어나서 안 아픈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속았던 리프팅 패치 다 잊어주세요. 얘가 만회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써보고 느꼈던 점은, 이따 한 시간을 붙이고 보여드리겠지만 이거를 팔아주심에 감사했어요. 진짜로. 탄력에 좋은 게 다 들어있으니까. 여기 안에 네 개도 붙여볼게요. 보시면 미세하게 부메랑 모양이거든요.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진짜 목 짧은 언니들 나와봐봐. 목 짧고 얼굴 큰 언니들, 우리가 이제 드디어 붙일 수 있는 게 나왔어요. 이거 봐. 엄청 잘 붙어. 이거 무슨 쩍 달라붙어 진짜로. 약속 가기 전에, 어차피 저녁 약속일 수도 있으니까 붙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제가 이거를 넣어드려요. 근데 이거 홀리마켓에서만 드리는 거거든요. 이 땡기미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 땡기미를 얘를 다 하고 진짜 짱짱하게, 지금 몰골이 좀 그렇지만 얘 지금 위턱이 좀 처졌어요 진짜로. 딱 얘가 깎여서 처지니까 얼굴이 짧아 보여. 원래는 이만큼이었잖아. 그래서 얘가 제일 좋은 이유가 앞턱, 옆턱, 뒤턱까지 중력을 거스리는 컷으로 개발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얘 모양을 따는 데만 삼 개월이 걸리셨대요. 여러 대갈장군들을 살리셨어요, 정말. 여러분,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겔이 굉장히 두꺼운데 여기 겔 안에는 우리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삼천 피피엠이 들어있고 펩타이드가 스무 가지가 들어있는데 얘가 그냥 수분으로 있게 되면 증발을 하거나 금세 말라버릴 수 있지만 톡스앤필에서는 얘를 하이드로겔로 굳혀버린 거예요. 그래서 얼굴에 붙였을 때 얘가 그대로 흡수가 되는데 카페인을 삼천 피피엠이나 넣었기 때문에 카페인을 약간 원료적 성분으로만 말씀을 드리자면 카페인 자체는 지방 분해를 시켜주는 그런 성분이고요. 그리고 피부에 쌓인 붓기랑 늘어진 탄력 저하를 완화해주는 그런 성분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지금 저속노화에 딱 맞는 성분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카페인 자체가 피부 속의 순환을 돕기 때문에 얘가 그냥 붙여서 그 당일에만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얘를 꾸준히 붙인다면 얘가 흡수가 되기 때문에 유지가 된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 무거운 분들 있잖아요. 무거운 분들. 그리고 이중턱, 말할 때나 사진 찍힐 때 이 이중턱이 너무 고민이신 분들은 꼭 써보셔야 됩니다. 이게 약간 좀 보기엔 좀 그렇지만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효과가 너무 좋은데. 깜짝 놀라실 거는 얘를 붙이고 한 시간 정도 있다 보면 여기가 거의 얼얼할 정도로 이 멘톨이 함유되어가지고 쿨링감이 대단한데요. 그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너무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또 시원하게 만드신 이유가 여기가 시원해버리면 피부에 열 있잖아요. 트러블이 나는, 내가 맨날 말하는 그 피부열, 그거를 낮춰주기 때문에 피부 진정이 된대요. 그래서 같이 드리는 요 시술 밴드로 이중으로 탁탁탁 빠르게 정리해서 붙이시면 됩니다. 이거는 진짜 붙이고 자기가 자기 거울 봐야지 알아요. 그래서 이홀리 마켓에서는 여기 다섯 장에다가 요 시술 밴드까지 같이, 같이 넣어서 드릴 거예요. 가격 구성도 최저, 최고, 최다 구성. 이홀리 마켓에서만 선런칭합니다. 그 알람 해두세요. 이십칠 일 알림.
이송이! 왜 그거 뭐하게?
설마 막 댕구는 거 아니겠지?
송이야 나와! 바로! 지지! 송이!
까꿍. 우리 애기 까꿍.
어우 냄새 송이야. 어우 송이야! 너 입에서 어떻게 그런 냄새가 나? 지금 저희 낙엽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어우. 저 여기가 지금 짝 쳐졌어. 아 이거는 뭐. 야 이거름.
왜 유지하는데?
어, 저 몸매가 미치겠어. 그러마. 저 있네, 저 있네. 지금 딱 한 시간 됐거든요, 여러분. 떼볼게요. 아직도 하이드로겔이 남아있어. 떼보겠습니다. 이거 딱 붙였을 때 보면 뭐가 달라지냐면 이 앞에서 보기에 여기가 굉장히 얄쌍해졌어요. 헐. 보이세요, 여러분? 여기, 여기가 굉장히 날렵해져서 지금 심지어 여기가 진짜 보이시죠? 뭔지 아시겠죠? 저 원래 얼굴이 여기가 두둑 씌어가지고 여기가 하나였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가 뭔가 굴곡이 생겼어. 여기가. 끈적거리지도 않고 그냥 떼면 끝! 쓰고 버리면 됩니다. 진짜 한 이, 삼 킬로그램 빠진 느낌임. 리프팅 패치 다이어트 성공. 이게 저속노화 스무디가 맞을까? 레시피 보고 산 건데. 딸기, 바나나, 배, 사과. 아, 귀찮은데. 그냥 딸기랑 바나나만 넣을 거예요. 에르완 버전으로 내가 만들어달라 했는데. 일단 해볼게.
맛있는 거 맞아?
맛있는 건 모르겠고 챗지피티가
누가 가르쳐 줬는데? 왜 걔만 믿어?
걔 말 믿지 그럼 누구 말 믿어. 걔가 우리보다 똑똑한 애야.
어우, 난 아니라고 믿어.
냉동 딸기를 넣어줍니다. 한 컵.
대충 한 컵. 대충 넣어, 한 컵. 음, 더. 조금 더.
아, 이게 한 컵이지.
됐어. 됐어. 어우, 두 컵이다.
그 다음에 바나나인데, 바나나를 쿠팡에서 두 개짜리 샀더니 뭐 이런 게 왔어.
저거 먹고도 밥 먹는 거 아니야?
당연하지. 요거트 이분의 일 컵.
이분의 일 컵?
몰라, 그냥 좀 넣어. 한 세 번 넣으면 되겠지 뭐.
수학 계산이 안 돼서 그렇지.
아니 컵이 일단 잘못됐어. 아, 배도 넣고 사과도 넣으래. 사과 먹던 거 어딨어, 두 개?
내가 아침 먹었는데.
아, 나.
배도 넣고 사과도 넣어야 돼?
어.
배는 없는데?
배 왜 없어? 배 있어가지고 안 시켰는데.
배, 배 여기 있었는데 아빠가 먹었나 봐.
아씨. <laughs>
분명히 한 개 있었는데?
양배추, 이거 이유식용 양배추로 샀어요.
웃긴다.
조금만. 내가 위에 좋은 레시피도 추가해달라 했거든?
그래도 양배추 들어갔구나.
응. 태국 왕실꿀 넣어보겠습니다.
잘라서. 사과 얼만큼?
사과 사분의 일. 어. 됐어, 엄마 사분의 일이야.
그래, 사분의 일.
이제 이제 갈게요. 아, 힘들어, 씨. 아, 벌써 피곤해, 나. 고속노화 되겠어.
자.
아니, 엄마.
응.
완전 에로원 색이야.
맛있을 것 같은데?
더 중요한 에로원 스타일 알려줄게. 이제 여기서 이 코코넛 리치 이거 있지?
그걸 왜 어떡하려고?
아, 기다려봐.
같이 넣고 갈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기다려봐. 이게 중요해. 좀 해줄게.
어휴, 애롭다. 그냥 넣어서 같이 갈지. 어머?
아니, 이거 에로원 스타일인데, 아.
그랬어, 이미. 자, 숟가락으로 이렇게 발라. 아휴.
뭔지 알지, 근데?
아휴.
아니, 에로원 스타일 그대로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어, 냄새 좋아.
딸기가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해서 엘에이에서는 이게 사만 원이라고. 야, 됐다!
자, 나도.
기다려봐.
제가요, 뽀글뽀글 파마를 했어요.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나 해줘, 아침마다.
너무 맛있진 않은데?
음, 난 너무 맛있는데.
바나나가 시다. 코코넛이 고소해.
음,
음.
아우, 너무 맛있다. 독이 확 풀리는 맛인데.
야, 이거 해장인데? 딸기인데 요거트 맛이 좀 나면서 바나나가 갈렸고 양배추 맛은 안 나.
음, 그리고,
시원해.
어우, 맛있어. 나 갈아줘. 매일 아침마다.
사람은 말이야, 스트레스 안 받고 살아야 저속노화니까. 그러려면 아침에 콩나물에 밥, 밥에다가 고추장 넣고 비벼 먹는 게 더 저속노화일 듯.
아유, 음, 너무 맛있다. 아빠 주기 싫은 맛이야.
<laughs> 어, 너무해. 스무디 끝. 이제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아, 바디 브러쉬를 안 했네. 이따 해야겠다. <laughs>
그것도 챗지피티가 알려줬어?
어.
진짜 웃겨 죽겠네.
왼손으로 양치하기 했고, 레, 올리브 레몬 먹기 했고, 리, 리프팅.
왜 엄마 말을 안 들으면서 챗지피티 말은 잘 들어? 걔가 엄마 말은 잘 들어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
엄마, 다시 말하지만 내가 말까지 잘 들으면 저기 효녀심청이가 내 뒤에 줄 서야 돼.
그 있어.
아, 일단 호흡 루틴 해야 돼. 사 초 들어 마시고 육 초 내쉬기.
칠 초 내쉬기. 걔, 걔 틀렸어. 칠 초야.
육 초나 칠 초나. 우리 왜 지피티한테 왜 그래?
난 걔 별로 신뢰하지 않아.
이따가 저녁에는 산책하는 것까지 있거든. 반신욕 십오 분도 있어. 어떡해?
나 오늘 반신욕 하려고 그랬는데.
어, 귀찮아.
어떻게 알았지?
귀찮아. 얘 이거 너무 사람 귀찮게 한다, 약간.
웃긴다. 이 림프 마사지는
나 그냥 안 젊어지면 안 돼?
그러면 넌 늙어, 난 젊어질게.
그냥.
이 손끝에서부터 이렇게 다 벗고 이렇게 이제 림프 쪽으로 쓸어. 쓸어 내려서 여기서 싹 하고 그 다음에 얼굴도 얼굴도 이렇게 해서 귀 쪽으로 해서 배에 이렇게 밀고 배꼽 주변 둥글게 하고 모으고 사타구니 안 보이네? 하고 그 다음 발끝에서부터 다시 위로 올려가지고 샥! 하나 둘
이게 안 들려?
이게 안 되네. 발끝을 착 올려가지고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오금 뒤에 그 다음에
아, 엄마. 그만! 아, 정신 차려. 이렇게 하라고?
응? 할 줄은 알아.
아, 나 미국 언니 거 봤어, 영상.
미국 언니 걸 보면 뭐해. 한국 언니 걸 봐야지 나.
아, 아픈데? 왜 하는 건데, 이거?
림프 마사지. 림프절 열어주는 거. 이렇게 천천히 손끝에서부터 싹 쓸어. 시원하다니까? 우리 송이
이게 맞냐? 이 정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왜 하루 저속노화 하루 하고 말라고?
어, 이거 못하겠어요. 나 그냥 고속노화 할래. 여러분, 저 브러싱 못하겠어요. 이 큰 몸을 저 브러쉬로 다 밀 자신이 없어요. 나 늙은 것 같아. 엄마, 나 지금 오늘 하루 동안 너무 늙었어.
저속노화 하라고?
어.
뭔 소용이 있어?
아, 나 지금 고속노화 될 것 같아, 진심으로.
무슨 소용이
일단 요거 소금 네 스푼 넣어줄게요. 이거 이름은 쿠라바스. 이거 넣어줄게요. 아, 나 지금 진짜 완전 레알 고속노화야. 때밀다가 몸살 나는 줄 알았어요. 아, 힘들었어요. 일단은 팩 먼저 붙여줄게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팩을 붙이잖아요. 완전 시원한 거. 음, 이거야. 이걸 붙이고 톡스앤필을 붙이잖아요? 그러면 머리 말릴 때 고정이 딱 돼요. 완전 붓기 싹 빠지겠다. 반신욕에 여기까지 하면. 자, 여기 손을 먼저 넣어. 그다음에 당겨. 여기도 붙여. 아, 여기가 진짜 시원하다. 지금 몸이 뜨거워서 더 그래. 그다음에 머리를 말릴 거예요. 아빠, 난 지금 저속노화 하고 있는데 아빠 이거 먹으면 어떡해.
뭘 한다고?
저속노화.
저속노화?
천천히 늙기.
아니, 냉장고에 있어서.
아빠 지금 헤어스타일 고속노화야. 하나만 줘봐. 배고파. 음. 아우, 야, 산책할 날씨는 아니다, 야. 아우, 야, 추워라. 산책하다 얼어 죽어. 이렇게 완전 밑에는 처음 붙여보는데 지금 턱 요만큼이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훨씬 시원하고 붓기는 이게 조금 더 잘 빠질 것 같은 느낌이야. 여기를 완전 시원하게 하니까. 그럼 이렇게 해보세요. 마스크팩 붙이고 톡스앤필 붙이기. 오늘 브이로그는 저속 노화를 하려고 했지만 급격하게 고속 노화 될 뻔한 사연으로 적어주세요. 저는 역시 저속은 아닌 것 같아요. 뭐든지 고속.